안 그래요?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좋아, 좋아, 해. 기준아, 빨리 하라고.
자, 발이 높아요, 발이.
수비 출발. 우리 우리 기준이 가자, 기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평택 거.
방해, 방해, 방해.
수비!
볼 패스.
은호. 어? 은호. 자신감 있게. 어이? 어이? 어이야, 뭐, 어이, 어이 없지. 자, 가자. 가해. 고개 들어. 뒤에 간다, 뒤에 간다. 그렇지, good shot.
선우야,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피하겠어.
걸어. 쟤 안 보이나? 선웅아. 야, 선웅아. 쟤 안 보이나? 해봐, 해봐, 이거 해봐, 일 대일이야. 야, 쟤네가 공, 공 뺏어주면 기계야, 임마. 벌려, 오케이, 벌려, 오케이, 벌려. 야, 준비해, 야. 헤이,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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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선우야!
가운데! 뒤지 맞자!
자, 파울!
왜, 왜? 선웅아, 선웅아.
은호 나와! 은호 일로 와봐. 모르겠다. 괜찮다. 왜 울라 그래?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앉아, 앉아. 뭐가 어려워?
나가 동우가.
돌아. 간다.
아, 좋아. 벌려, 예진이 벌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 야, 나, 야, 야, 야. 선웅아, 나온다. 야, 하승민, 하승민, 여기 올라가. 야, 선웅아, 까지 가. 말 안 할게. 그냥 돌려 말 안 할게. 아이, 지혁이 good. 그렇지.
그렇지.
영준 좋아.
수비 살려, 수비 살려 그대로.
오케이. 야, 동우가. 다시 내려가. 동우가 하준이랑 바꿔. 하준이랑 자리 바꿔. 쉽게 쉽게 해라 했다. 너 분명히 이상한 거 너 너무 귀엽다 이제. 대회다 이제. 나가.
빨리 와, 빨리 와.
아, 급했어. 아, 거기 주지 말라고 했잖아.
하미 나가, 하미 나가. 하미 달라 그래. 아, 해.
슛! 슛! 괜찮아, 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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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
됐다.
안 돼! 아, 주고, 주고!
아, 좋아, 좋아, 좋아. 봐봐, 야, 봐봐. 세번가에서 괜찮아, 임마. 똑바로 있지, 거기서.
안 뛰면
상관없어.
예준! 정해준! 정해준! 어, 나와! 기준! 일차! 어, 정해준! 와. 와, 예준. 화나는 거 안단 말이야, 그치? 알아, 알아. 어, 어! 이거 지금 그런 거 괜찮아? 이게 안 돼, 알았어? 완전 쳤어, 걔가? 재건아, 뒤에서 말 좀 많이 해줘봐. 뛰는 거 봐, 뛰는 거 봐. 아, 좋다. 마무리. 재건아, 왼발. 사이드.
은율이 반대 뭐해?
은호 나이스 움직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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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좁혀, 재건. Good, good, 딱 서. 아이.
지훈아!
태준 좋았는데 그거 왜 달려들어?
우경이 좀 괜찮아.
은호야, 움직임 나이스였다. 볼 주워야 돼.
지우, 지우, 지우 봐봐, 지우 봐봐, 지우 사줘. 먹지 마, 먹지 마.
그렇지.
그렇, 아이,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잡아, 잡아, 사이드.
어이. 에에에에에에. 머리, 머리.
밑에가.
벌려, 기준아 벌릴 거 벌려 그냥.
야, 건드렸잖아.
돌려가, 돌려가.
아, 제가 나 제가 건드렸잖아. 그럼 드리블 해도 되잖아. 상민이가 건드렸잖아.
일단.
지효, 지효 준비. 은우 사이드 빠져. 하준 안으로 쳐. 어.
아, 지금 여유 있게. 여유 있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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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예준.
이게 벌려 하준아.
아. 제발, 제발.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바짝, 바짝, 바짝. 이거 바짝, 바짝, 바짝. 해, 해봐, 우리 다시 해봐.
해봐, 해봐. 그렇지. Good, good, good. 공 나와.
머리 쏘라, 쏘라. 머리 갖다 대.
은우 미드필드. 은우랑 투톱 받아.
은우야 투톱 봐, 투톱.
투톱. 이, 삼, 이, 삼, 이.
오케이. 그렇지, 이게. 오케이. 나가. 수비리, 수비리, 수비리.
수비. 그렇지. 이, 삼, 이, 이, 삼, 이.
동욱이 사이드 빠져.
가만히 있노.
하승민 줘야 돼. 하준.
하준아, 볼 좀 봐라.
하승민. 치고 나가. 치고 나가 계속. 그렇지. 하승민. 하승민. 내가 니 여기서 뭐 어떻게 했어?
지호야. 이, 삼, 이야.
동욱이가 왼쪽 쓰고 예준이가 오른쪽 쓰면 되잖아.
안 뛰어, 열심히.
아 저기 저기 저기. 자 전방 한번 가봐. 가.
가! 가!
수비리 마무리야.
와우.
건우야, 니가 차라.
재건아, 또 압박하다 뒤에 조심하라 그랬다 나는.
야, 지호는 쟤는 멘트 다르고 중앙에 딱 서 있는 거 봐, 저거.
나가.
오케이, 또 서. 앞으로 가봐, 앞으로, 앞으로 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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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그렇지, 오케이. 서. 그렇지. 괜찮아, 수비.
진짜.
아, 나가, 수비. 위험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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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수비. 여유, 여유.
어디가?
들어가줘.
침착.
야, 박지성! 뭐가 그리 급한데?
오. 그냥
준서 벌려라, 준서 벌려라, 준서 벌려라, 준서!
아, 볼을 안 본다.
여유. 그렇지, 앞으로 해봐.
안 꽂지 말고.
쉽게 안 되면 쉽게 줘야지, 그럴 땐.
에이!
아이, 그렇긴 해. 기준.
기준.
야, 하준아.
가볍게 차.
뒤에 되게 딱 붙었지. 이때는 쉽게 주고 나가는 거야.
야, 아 그냥 쳐!
기준아, 힘 빼고 가볍게 쭉 밀어넣어봐.
아니, 지성아. 아, 그냥 좀 서, 제발.
자, 얘들아, 좋은데 얘들아. 플레이로 좀 만들어봐. 야, 예준 나와 뭐해? 아이, 진짜. 누구야? 사이드로. 아, 빨리 사이드로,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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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아헤이.
나도, 나도, 나도.
어이! 기준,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할 수 있어. 기준아. 아이고, 아이고,
동욱이 나와. 동욱이 나와. 기준 나와.
기준 나와, 기준 나와. 할 수 있어. 일어나, 나와, 일단 나와.
해! 해!
안 나와! 어, 길게 나가면 돼, 길게.
이현아! 이현아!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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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가, 한 더 가.
드로링!
드로링이에요?
드로링이다!
에,
아이 말해!
해봐, 은겸이.
빨리 던져 동욱아. 아니 얘 주라고 얘를.
주라고 해.
아 경기 집중 못하네.
안 돼.
아, 왜 자꾸 또 붙어있어 둘이?
지훈아, 지훈이랑 올라가야 돼.
아, 무슨 격독이야?
지우, 지우 올라와, 지우 올라와, 지우 올라와.
아, 너무 걸어가지고 나 진짜.
지훈아, 지훈아, 공격수랑 너무 많이 떨어지면 보니까 전자 좀더 있어야 돼.
아이 머리.
자, 머리 대야 된다. 머리 대야 된다. 지우 거기 딱이야. 지우 거기 움직이죠.
자 예진이 걸리지 마.
은겸이 움직여야지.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꾸드가 달려! 아이고 좋다!
어이,
어이! 가! 가! 아, 이거 왜? 뭐야?
승민 쪽, 승민 쪽, 승민이 쪽, 승민이 쪽, 승민이 쪽, 승민이 쪽. 넘겨. 그렇지.
아, 좋다.
지호, 지호. 내려야지 하준아.
아, 이거 세 명 다 한 번에 먹나?
반대 왼쪽.
Up, up.
아,
Up, 재건아, up! 한 발, 한 발 up! 가자!
해.
가자! 가자! 아이고!
왼쪽 주라고.
한 번 더! 그렇지, 야, 가자!
올라가, 하준이 올라가.
와, 이거 진짜 해줘야 돼! 진짜 해야 돼! 잡어! 야, 뭐해! 어이!
야, 공간, 공간.
흘려.
공간. 수빈.
정해준 안 뛰어!
아, 왜 밀어?
가, 은호!
이게.
아이고, 완전 거의 얼음땡이네.
됐다. 형 영민아.
야, 볼 밟아! 어디 봐!
영민인데.
정한아, 따라가! 따라가!
지우야, 오프사이드 바로 나와야 돼. 던지고 일로 나와야 돼.
어이, 좋다. 아, 예준. 왜 그러는 거야?
빨리 해, 재군.
어? 빨리 잡고 빨리 해야지, 예준.
알지 안 가.
득점 잘하고 있어.
사이드 받아.
안돼 안돼 먹으면 안 돼.
하준아, 볼 좀 봐.
그렇지, 해야 돼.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뛰면 돼, 안으로, 안으로,
하나 더. 안으로.
네가 안 오면 어떡해?
안으로, 지호. 계속 쳐, 수빈.
아,
야, 이거 진짜 해줘야 돼. 어! 어이!
잡아.
뛰어! 앞에 공간! 공간!
수빈아, 너가 치고 가다 때려도 되잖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아니야. 야, 빨리 해, 빨리 해.
오케이, 오케이. 빨리 해, 재건아, 뭐해?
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 벌려, 하준아, 하준아.
하준아, 라인까지 벌려.
하준 줘.
지금 하준!
야, 빨리 안 봐. 서, 서, 서. 안으로 계속.
Good shot! 저 뭐야, 왜 저기 있어? 잡아! 그래! 가! 핸들!
핸들, 핸들.
핸들! 어서!
동욱이 나와.
동욱 나와!
야, 김은민 나와.
나와! 동욱, 아, 기준아, 차! 어.
아, 이걸 공을 쳐야 돼.
야!
동호가.
지호! 지호 기준이랑 바꿔! 기준아! 걸리면 때려 그냥. 일 분 남았다. 전방 압박! 전방 압박! 오케이!
밝게! 손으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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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대거리 줘! 야, 또 하지 내려 내려!
우리가 라인 올려.
잘 잡고! 아니 야, 해! 해!
아 진짜. 아이고! 골게!
야, 하지 하지!
야 하지마! 여기 다 빈, 야 여기 다. 야 예전.
이게! 그렇지, 돌아서, 돌아서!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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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이!
아니 어깨 했는데요?
수비 뛰어!
수비! 에이, good shot. 제발. 야, 해줘봐! 아이!